안녕하십니까, 동물의 정원입니다. 자, 오늘은 삼월 말, 삼월 한 이십육일인가 칠일인가 된 것 같은데, 자, 우리 설가타 거북이의 어마어마한 식사량을 감당하려면은 마트에서 사서 먹이는 걸로는 부족하죠. 자, 적절하게 적절하게 생초를, 잡초를 먹이면서 키워야 되는데, 삼월에는 민들레가 나오기 시작합니다. 삼월부터는, 삼월부터 오월까지는 부지런히 민들레를 뜯어 먹이면 되고, 오월부터 십일월까지는 다양한 풀들이 자라지만 저는 칡이파리를 메인으로 해서 먹이고 있습니다. 자, 지금 어떤 분이, 제 아는 형님이 친절하게도 제가 거북이를 키우는 걸 아시고 민들레를 좀 뜯어주셨어요. 자, 우리 설가타 거북이가 민들레를 얼마나 잘 먹는지 어마어마한 양을, 척 봐도 어마어마하죠. 자, 이거를 만약에 마트에서 이 정도 양의 뭐 생초 그런 거를 구입한다고 하면 뭐 얼마인지는 모르겠지만 비쌀 때 사면 한 박스에 뭐 이만 원, 삼만 원씩도 하니까. 자, 신나게 지금 민들레가 양이 거의 소가 한 마리 먹어도 될 분량인데 이게 얼마나 빨리 사라지는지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바닥에 깔려있는 건 지푸라기죠. 소 축사에 주로 사용하고 소 먹이로 사용하는 지푸라기인데 어디 있길래 좀 얻어왔습니다. 아주 먹기도 하고 유용하게 잘 쓰고 있습니다. 자, 이거 진짜 뭐 소가 먹어도 될 것 같은 많은 양이죠. 다 못 먹을 것 같지만 놀랍게도 다 먹을 수 있습니다. 자, 하지만 뭐하니?
자, 뿌리 부분은 알아서 떼어내고, 아, 이게 여기만 줄 게 아니라, 자, 다른 육지거북인데도 가서 좀 줘야겠네요. 이리와. 아이고 이런, 뭐하니. 자, 여기는 레드풋들이 살고 있는 사육장입니다. 아, 고양이가 레드풋 먹으라고 노는 개사료를 주워 먹고 있네요. 자기는 알아서 먹겠죠. 자, 분명히 오늘 중으로 다 먹을 거지만 언제 이걸 찍고 앉았겠습니까? 다 먹었으려니 하고 제가 드리고 싶은 말씀은 삼월부터 오월까지는 민들레, 오월부터 십일월까지는 칡잎, 이 두 가지면 아주 훌륭하게 얘들 식사가 될 수 있습니다. 이상입니다.